네. 저희 부부가 만든 네, 그 책을, 예, 검찰 뭐, 예, 검찰 왕국의 타락사, 네. 또 그들의 그 구조적인 결함, 그리고 그들이 작정하고 그, 네, 저질러대는 그 온갖 만행, 네, 수법, 이런 것들을 직접적인 체험, 네, 또 객관적인 체험, 네, 청취죠. 네, 피해자 동지들의 그 청취, 언론에 보도되는 네, 그, 네, 참상들, 그런 것들, 네, 또 정말, 네, 객관적인 정보, 네, 통계, 네, 수법들, 네, 그런 것들을 그냥, 네, 제대로, 네, 수집해서 정말 지극정성으로 수집해서, 네, 지피지기 백전백승이 될 정도로, 네, 저 자신을, 네, 키워나가야죠. 네. 아무튼 그런 의지로 임했어요. 네. 만약에 두려움부터 가졌다면은요, 어림도 없죠. 네, 버들버들 떨다가, 네, 그냥, 네, 밥벌이조차 할 수 없는 처지로 내몰렸다는 사실을 알게 된 그 순간 그냥, 네, 섬광처럼 번쩍하고 떠올랐던 생각이, 네, 화랑간창이에요. 예. 16, 16살 내 그 청소년이 감당했던 역할이면 나도 감당할 수 있다. 그래. 죽기 살기라도 한번 해보자. <coughs> 네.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고 그러죠. 네. 바로 그 순간 제 운명이 결정됐고, 네, 저 검찰 왕국의 지리한, 네, 정말, 네, 자기들의 얼마나 저게 잔인무도한 집단인지 조직인지, <coughs> 얼마나, 네, 비루하고 비열한, 네, 조직인지를 <coughs> 서로 키워주는 거죠. 네. 서로 키워주는 거예요. 네. <coughs> 네. <coughs> 갑자기, 네, 저 사람들, 네, 어떻게 하든 저 죽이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요. 네, 원격적으로 별걸 다 하는데요. 기침도, 네, 딸꾹질도, 네, 방구도 <laughs> 재채기도 네, 다 네, 유발하는 것 같아요. 결정적인 그 저기예요. 대목을 얘기하려고 그러면 꼭 예, 이렇게 네, 아주 그 너무너무 공교롭게 맞아떨어지니까요. 네. 김경란 검찰개혁 예, TV를 네, 개설한 게 1900 아니 2019년 네, 11월 달이에요. 아무튼 이제 그 김경란 검찰개혁 TV 네, 그거 할 때 아주 그냥 뭐 틀림없었어요. 진짜 별의별 저기를 어쩌면 이렇게 공교롭게 맞아떨어지냐. 네. 보통 저기예요. 네, 저기는 네, 저기예요. 그저 평범한 그 얘기는 예, 별로 그런 예, 증상이 안 나타나요. 그런데 네, 검찰이 그냥 꼭 예, 지워버리고 싶은 네, 그런 대목들. 네. 지금 요즘 저기예요. 네. 등록하는 글조차 저기 동영상조차도 네, 앞머리 그냥 싹둑 잘라버리고 네, 그런 동영상이 뭐 네, 부지기수예요. 네. 저는 네, 비웃죠. 네. 그거는 그냥 내가 지금 글을 뽑아내기 위한, 글을 구하기 위한 노력이지. 네, 지금은 아직은 네, 네, 조금 더 정말 완전 무결하게 네, 능수능란 네, 정말 저기예요. 네, 자유자재 네, 그 정도로 네, 저도 네, 올라가고 싶은 거예요. 그 경지까지 올라가서 그냥 네, 정말 핵사이다 같은 네, 그런 네, 발언들 네, 명언들 그냥 네, 글귀들 네, 남길 수 있다면 아, 그야말로 금상첨화잖아요. 32년을 이렇게 열심히 죽도록 진짜 예, 죽음도 불사하겠다는 의지로 지극정성을 다했는데 네, 좀 더 노력해서 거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면 네, 올라가 봐야죠. 네, 그 경지가 어떤 건지 네, 저도 네, 직접 예, 체험하면서 네, 그 시원한 맛을 좀 네, 느껴봐야죠. 네, 할 수만 있다면 느껴보고 싶어요. 네, 저 돈 욕심 없어요. 또 명예욕도 없어요. 그렇지만 네, 그렇게 노력해서 아, 이런 거구나. 이게 뭐 신선의 경지구나. <laughs> 네, 그런 건 좀 느껴보고 싶어요. 네, 아무튼지간에 네, 저는 네, 저작권을 판 일이 없는데 네, 검제 법은 검찰에서는 네, 팔았다고 우깁니다. 교학사에서 샀다는 것입니다. 네, 교학사에서 샀다고 우겨대는 거예요. 네, 교학사가 네, 저기 하는 대로 그냥 네, 따라하는 거예요. 주인도 모르는 사이에 사고 팔 수 있는 물건, 네, 권리도 있습니까? 네.
법이 이토록 무식하고 횡포스러워도 되는 것입니까? 네, 이게 저작권 별곡, 네, 한 40쪽짜리? 아, 이거는 또 저기네요. 네, 몇 쪽짜리인지 또 안 써있네요, 여기. 네. 지들 멋대로 그냥 다, 이거 제가 만든 책 맞지만 제가 만든 책 아니에요. 전부 지들이 개작했어요. 네, 동일성 유지권. 네. <laughs> 예, 유린이죠. 네, 말살이고. 네, 아무튼지간에, 네, 남의 저기 작품을 가지고, 네, 남이 만든 책을 지들 마음대로, 예, 바꿀 수 있는 권리, 네, 검찰만 갖고 있는 걸까요? 네, 검찰 따라서, 네, 출판사들도 마음대로, 네, 바꿔버리죠. 네, 아무튼지간에, 네, 번쩍 저기에요. 네, 더 이상 눌리지 않고 아무리 짓밟히려고 그래도 짓밟히지 않고, 네, 생생하게 살아서 정말, 네, 문화적인 부활, 사법적인 부활, 네, 정신적인 부활을 통해서, 네, 정말 대한민국의 그, 예, 부활을 유도해낼 수 있다는 게 참, 네, 정말, 네, 기껍더라고요. 네, 만약에 제가 화랑관창이 되겠다는 의지, 이게 그 생각을 반짝하고, 예, 떠올리지 못했다면요. 저도, 네, 기진맥진 쓰러지는 수밖에 없었겠죠. 네, 죽음도 불사하겠다는 의지로 임했기 때문에, 그게 뭔지 알기 때문에, 죽음도 불사하겠다는 의지가 뭔지, 어떤 기적을 만들어내는지 시시콜콜 직접 체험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네, 저는 살기를 도모했던 일이 없어요. 네, 이 순간에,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죽어드리면, 네, 정말 대한민국이 그냥 반짝반짝 빛나는, 네, 위대하고 찬란한 국가가 될 것인가. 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그런 생각만 해요. 왜? 죽음도 불사하겠다는 의지가 만들어내는, 네, 그 기적이 분명히, 네, 직접 체험했기 때문에 제가 아직도, 네, 이러고 떠받치고 있다는 게, 예, 진실의, 네, 진실과 정의와, 네, 저 자신의 인격과, 예, 인품과, 네, 소신과, 네, 임무와 사명과, 네, 별거 다 떠받치고 있죠. 네, 그들은, 네, 그대로 그대로 그냥, 네, 얼음처럼, 네, 얼어서, 네, 지금, 네, 얼어 있는 거는 검찰이죠. 네, 저는 아직도, 네, 영치 영치 해가지고, 네, 그대로 그냥 뒤집어 엎어버리겠다는 거고, 네, 그들의 그 군홧발을 <laughs> 네, 군사 독재 정권보다 훨씬 더 악랄하고 비열하고 비루한, 네, 검찰 왕국. 네. 아무튼지간에, 네. 이 사진, 네, 정말 오래간만에 보네요. 네, 이거 훔쳐갔었어요. 그러더니 또 갖다 놨어요. <laughs> 네. 아마, 네, 네, 저기요. 2015년도에, 네, 훔쳐갔을 거예요. 그러고, 네, 2021년, 네, 9월 달에, 9월 25일 날, 네, 청와대에서 또 노숙을 하다 들어가니까요. 이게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네, 바빠서, 네, 이거, 네, 일일이, 네, 저기요. 예, 검토를 못했어요. 다만, 네, 다 바꿔놨구나. 다 바꿔놨어. 엉망진창을 만들어놨구나. 네. 우리 영감이 정말 지극정성으로 만든 책인데, 그 사람이 얼마나 꼼꼼한 사람인데, 네, 남의 유작을 <laughs> 네, 이렇게 악랄하게 다 아주 조잡하기 짝이 없는 책으로 만들어 놨구나. 네. 아주 조잡하기 짝이 없어요, 지금, 네, 이 책. 네, 제목부터 엉터리예요. 네, 법률투쟁, 예, 12년 동안. 네, 12년 동안 아니에요, 11년이에요. 네. 11년 동안, 네, 저기 한 거를, 네, 11년을 12년으로 바꿔놓고요. 네. 이거, 네, 한꺼번에 2002년도에, 네, 한꺼번에 총정 결산을 한 거예요. 이제부터 정말, 네, 정말, 네, 피가 튀는 그런, 네, 저기가 마지막 그 저기가, 네, 시작되겠다, 네, 싶어서, 네, 항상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었죠. 예비, 예. 그리고 그 마지막이 하루속히, 네, 도래하기를, 네, 정말 끝장낼 수 있는 그 순간을 학수고대하면서, 네, 살았죠. 예, 30년이나 걸린다고 했으면, 네, 못 살았어요. 네, 시작도 못했어요. 네, 저는 밥벌이조차 할 수 없는 처지로 내몰렸기 때문에, 네, 굶어 죽고 얼어 죽는 거 3년이면 충분하다 그랬어요. 네, 3년만 고생하자 하고 시작했던 게, 네, 10배로 불어나서 30년이 됐네요. 네, 아무튼지간에, 네, 기적입니다. 네, 죽음도 불사하겠다는 의지가 만들어낸 기적이, 네, 이 상태 그대로 검찰에서, 네, 지금, 네, 굳어져 있어요. 네, 그 사람들, 네, 합법적인 방식으로는, 네, 저기에요. 처치 못해요. 네.
저를 죽이거나, 네, 아니면은 네, 정중하게 사죄를 하든가, 네, 그동안에 저질렀던 거 솔직히 고백을 하고 자백을 해야죠. 그 엄청난 죄를 어떻게 고백하고 자백해요? 그러니 저 죽이려고 지금 얼마나 잡들이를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을 거예요. 네. 네, 보지 않아도 뻔해요. 네. 지금 아무튼 저 죽이기 위해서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다. 그건 제가 단언하고 단정한다. 네. 일단 그 말씀 드리면서 네, 여기서 끊겠습니다.